동이 틀 무렵 스텝은 마치 거대한 하나의 폐처럼 숨을 쉬며 북방 수림에서 고비 사막의 먼지투성이 끝자락까지 뻗어나간다. 텅 빈 것과는 거리가 먼 침묵은 작은 윙윙거리는 소리로 맥동한다. 아직 여윈 다리가 떨리는 만 가지의 발굽 소리, 오르혼 강 굽이에서 수줍게 첨벙거리는 물고기 소리, 빛 아래 녹기 시작하는 서리에 바삭거리는 소리. 이곳에 멈춰서는 것은 거의 믿음의 행위이다. 교통 표지판도 벽돌담도 없다. 몽골을 정의하는 것은 항상 조금씩 뒤로 물러나는 수평선인데 마치 풍경 자체가 여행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키려는 듯하다. 그 수평선 너머로 야크 기름과 낙엽송 냄새가 나는 이야기들이 떠오른다. 게르바퀴 옆에 무릎을 꿇고 앉은 할아버지는 펠트 틈새를 양털 뭉치로 막고 있다. 그의 입에서는 소비에트 군대가 그의 아버지를 강제로 대조국 전쟁에 말을 기증하게 했던 기억과 임신한 암말들이 육 개월 후 혼자 초원으로 돌아왔던 기억이 흘러나온다. 몇 걸음 떨어진 곳에서 손녀는 유연한 태양광 패널로 전원을 공급받는 태블릿으로 공부하고 있다. 그녀는 가족이 사막화를 막기 위해 심는 사우사울 농작물에 염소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감시하면서 이 차 방정식을 큰 소리로 반복한다. 그녀가 얼굴을 돌리면 패널의 반사가 전통과 탄소 섬유가 과시 없이 공존하는 이미지를 그녀에게 돌려준다. 전날 밤 화덕 주위에서 장가르의 발라드가 불렸다. 알타이 바람에 목이 쉰 이야기꾼은 영웅이 아홉 개의 머리를 가진 용을 매일 새벽 하나씩 잘라내어 재생할 수 없도록 물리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야기가 극적인 침묵을 필요로 했을 때 남자는 말을 멈추고 거품이 이는 아이락으로 그릇을 채워 청중에게 건네주었다. 그것은 추위의 권위를 빼앗는 유백색의 친교였다. 바로 그때 멀리서 드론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할머니를 위한 월간 인슐린 투여량, 몇 미터 떨어진 순수한 눈 위에 착륙한 냉장 실린더였다. 아무도 놀라지 않았다. 참석자들은 발라드를 계속했다. 기술적인 윙윙거리는 소리는 겨울에 나뭇가지가 삐걱거리는 소리만큼이나 자연스러웠다. 다음 날 캠프는 작은 이동식 도시를 해체했다. 게르를 지탱하는 자작나무 기둥은 거대한 갈비뼈처럼 접혔다. 곰털 코트처럼 두꺼운 펠트짐은 낙타 썰매 위에 쌓였다. 아직 따뜻한 난로는 캔버스를 태우지 않도록 철판으로 덮였다. 세 세대가 안무에 참여했다. 증조할머니는 명령하고 부모는 짐을 싣고 손자들은 입김을 내뿜으며 밧줄을 잡았다. 두 시간도 채 안 되어 땅은 깨끗해졌고 다음 여름 폭풍 후에 다시 일어설 짓밟힌 풀의 원을 제외하고는 영구적인 흔적은 없었다. 가족은 일렬로 멀어져 갔다. 앞에는 사륜구동차, 뒤에는 두 마리의 낙타, 여덟 마리의 말, 그리고 새로운 방향을 이해할 때까지 빙빙 도는 약 사백 마리의 불안한 캐시미어 염소떼가 있었다.
과학 헬리콥터가 대기 중 먼지 밀도를 측정하며 스텝 위를 날아갔을 때 동물들은 잠시 귀를 쫑긋 세우고 다시 속보로 돌아갔다. 마치 이십일 세기 하늘에도 헬리콥터가 다니는 보이지 않는 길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더 남쪽으로 땅이 녹슬고 바위가 깨진 도자기처럼 부서지는 고비 사막은 파충류 과거의 흔적을 숨기고 있다. 한 무리의 고생물학자들이 부드러운 털붓을 들고 있다. 그들은 수도승이 염주를 세듯 똑같은 헌신으로 모래를 쓸어낸다. 그들은 화석화되어 껍데기 속에 한 번도 부화하지 못한 파충류의 온전한 형태를 간직한 프로토케라톱스 둥지 전체를 구출한다. 프랑스 한국인 생물학자인 수석과학자는 표본 상자를 닫을 때마다 몽골어로 비드 야바드 이리 다음에 만나요라고 반복한다. 왜냐하면 스텝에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곳에 작별 인사를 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가까운 캠프의 아이들은 공룡에게 구름 색깔의 깃털이 있었는지 물어보러 온다. 그러고 나서 웃으며 관광객들이 전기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사막화 방지를 위해 나무를 심는데 돈을 지불하는 자연공원을 만드는 꿈을 꾼다고 고백한다. 울란바토르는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다른 행성처럼 보인다. 추위는 너무 건조해서 가로등이 금속 수축으로 쨍그랑거린다. 수흐바타르 광장에서는 학교 퍼레이드가 징기스칸 동상 앞에서 몽골 씨름 동작을 연습하고 있다. 여덟 살짜리 아이들은 신성한 독수리를 흉내내며 팔을 벌리고 발뒤꿈치로 두 번 돌고 국제은행의 유리 외벽에 울려 퍼지는 포효로 의식을 마무리한다. 한쪽에서는 무료 디지털 캐러밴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폐활량을 측정하도록 초대한다. 화면에는 미세 입자로 변동하는 오염 물질 지도가 표시되고 운영자는 전통적인 난로를 교체하지 않으면 매년 겨울 석탄 덮개가 기대 수명을 오 년 단축시킨다고 설명한다. 얼굴이 쭈글쭈글한 두 노파는 더 깨끗한 가공된 배설물 연탄을 받기 위해 서명하고 털실로 지불할 수 있는지 묻는다. 부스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태블릿에 데이터를 적고 한 타래가 세 자루와 같다고 답한다. 지역사회가 약속을 지지한다면 모든 거래가 가능하다. 오후에 아마라라고 불리는 젊은이가 중고 프리우스에 올라탄다. 뒷유리에는 전기 기타와 융합된 모린 후르 실루엣 스티커가 붙어있다. 그는 더 후의 팬이다. 그는 네트워크에 연결하여 택시 앱을 활성화한다. 그의 첫 번째 승객은 도쿄에서 고객을 상대하는 프리랜서 프로그래머이다. 그녀는 교외 게르에 살고 있으며 아직 뜨거운 노트북을 들고 챗한다. 그들은 선두 수컷의 목걸이에 있는 아이오티 센서가 실시간으로 전염병을 예측하는 방법과 그녀가 목축에 적용된 에이아이를 연구하기 위해 받은 풀브라이트 장학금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들은 툴강을 건넌다. 다리 위에서는 하수구에서 증기가 뿜어져 나와 일시적인 조각품을 만든다. 목적지에 도착하자 그녀는 암호 화폐로 지불한다.
차는 유부 유부 유부를 재생하고 내장된 베이스는 스피커를 진동시키며 아마라는 다음 경주를 향해 나아간다. 이제 카자흐 사냥꾼의 손목에 앉은 황금 독수리를 상상해 보십시오. 바람이 휘파람을 불고 그녀는 얼룩덜룩한 모피대를 입고 새를 풀어줍니다. 새는 날개를 퍼덕이며 완벽한 호를 그리고 눈 덮인 비탈을 굴러가는 미끼 위로 급강하합니다. 발톱을 박을 때 군중은 집단적인 오를 내뱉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독수리 사냥은 역사와 생계 사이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떨어진 깃털 하나하나가 불운으로부터 보호하는 부적으로 보관됩니다. 열일곱 살의 사냥꾼은 또한 전국 수학시험에서 지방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기자회견에서 그녀는 마이크로 위성 추진 엔진을 설계하는 꿈을 꾼다고 고백합니다. 그녀는 내 독수리가 자신의 땅을 밖에서 보기를 바랍니다라고 말하고 기자들은 그것이 은유인지 문자 그대로의 계획인지 무시하며 미소를 짓습니다. 지역 라디오에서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항생제가 필요한 가축대에 대한 광고가 방송됩니다. 자원봉사 드론 조종사는 휴대폰으로 풍향 지도를 확인하고 경로를 프로그래밍합니다. 영하 이십 도에서 용량을 잃지 않도록 리튬 배터리를 휴대용 인큐베이터에서 가열합니다. 그는 학교의 금속 지붕에서 이륙하여 고비 사막으로 사라지고 아무도 보지 못하는 선을 스텝 위에 그립니다. 삼각형 대형으로 이동하는 거위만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간에 샤먼은 불우한 할둔 상이슬에서 북을 두드립니다. 그는 드론이 문제없이 도착할 수 있도록 그곳의 영혼에게 허락을 구합니다. 몽골에서는 기술이 여전히 신비주의와 공존합니다. 아무도 그것들이 양립할 수 없는 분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같은 원칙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개인 소유가 아닌 더 큰 구조의 일부인 땅 위에서 존중하며 움직이는 것입니다. 몽골의 일상생활은 피상적인 방문객에게는 역설처럼 충돌할 수 있는 장면들을 엮어냅니다. 한 노파가 갈라진 손에 야크 버터를 마사지하는 동안 그녀의 전화는 퇴그릭 대 달러의 분 단위 시세 변동으로 진동하고 토론토에 사는 조카는 메시지 앱을 통해 웃는 스티커를 보냅니다. 몇 걸음 떨어진 곳에서 한 목동이 현무암 블록에 앉아 드라이버를 들고 두 계절 전에 설치한 스타링크 안테나의 전원을 공급하는 태양광 패널의 각도를 재조정합니다. 나란툴 시장에서 한 장인이 소련 탱크 스프링으로 만든 칼을 판매합니다. 그는 현금, 빠른 아이체, 그리고 파란색 펠트 조각에 인쇄된 퀀텀 레볼루션 코드를 스캔하여 비트코인으로도 지불을 받습니다. 어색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새로운 기술은 수천 년 동안 서 있던 뼈대 위에 또 다른 층으로 추가됩니다. 오후는 기울어짐 없이 사라지고 기온은 한 시간도 채 안 되어 이십 도나 급락합니다.
평원에서 아침에 게르를 해체했던 가족은 거의 안무와 같은 움직임으로 다시 섭니다. 중앙 왕관은 거꾸로 된 태양처럼 살을 들어 올리고 격자 벽은 펼쳐질 때 삐걱거리고 남쪽으로 네이스맨로 향한 문은 새벽의 열기를 포착할 준비가 됩니다. 내부에서는 마른 똥과 사우사울 가지 한 움큼으로 난로가 되살아납니다. 불꽃 위에서는 수테이 차이가 끓고 있습니다. 노래를 부르기 전에 목을 부드럽게 하는 소금차입니다. 큰딸은 모린 후르의 두 줄을 조입니다. 양털 비누로 씻은 말총은 낮은 윙윙거리는 소리를 냅니다. 호메이 창법이 시작됩니다. 깊고 거의 지하에서 울리는 듯한 저음이 가슴에서 진동하고 동시에 천장 캔버스에 닿는 듯한 날카로운 휘파람 소리가 나옵니다. 소리는 연기 구멍을 타고 올라가 연료 냄새와 섞여 너무나 깨끗해서 맨눈으로 위성을 볼 수 있는 하늘로 사라집니다. 이런 밤에는 은빛 먼지 가닥이 은하수에서 풀려나 늑대들이 가을로 착각한다고 합니다. 충분히 귀 기울이면 그 빛의 다리 위를 걷는 조상들의 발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수백 킬로미터 북쪽으로 홉스골 호수는 일 점 오 미터 두께로 얼어붙습니다. 어부팀들은 전동톱으로 얼음을 뚫고 낮은 태양빛 아래 반짝이는 로타, 잉어, 오물 등을 끌어올립니다. 일부 가족들은 얼음 껍질 위에 임시 게르를 세우고 다른 가족들은 얼음 블록에 천상의 말과 독수리를 조각합니다. 해가 지면 등유 램프가 조각품들을 거대한 램프로 바꿉니다. 국립대학교의 한 빙하학자는 얼음을 뚫고 작은 거품 속에 갇힌 삼 세기 동안의 기후를 보존하는 코어를 추출합니다. 그곳에는 현재보다 더 혹독했던 겨울과 풍요로운 시대의 꽃가루가 있는 여름이 맥동합니다. 한 소녀가 그 원통 안에 영혼이 살고 있는지 묻습니다. 과학자는 어깨를 으쓱하며 각 거품은 결국 엔진이 존재하기 전에 숨을 쉬었던 누군가의 말라버린 숨결이라고 답합니다. 몽골은 목동이 양떼를 옮기기 전에 하늘을 살피는 것과 같은 신중함으로 미래를 바라봅니다. 울란바토르에서 대후랄은 구리, 석탄, 금의 수입을 저장할 국부 펀드를 논의합니다. 일부 의원들은 비단 브로케이드 대를 입고 부드러운 가죽 부츠를 신고 있습니다. 다른 의원들은 서양식 정장, 넥타이, 최신형 노트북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복도에서는 젊은 환경운동가들이 재생 용지에 인쇄된 전단지를 배포하며 재생에너지 할당량과 노천 채굴 제한을 요구합니다. 거리에서는 그래피티 예술가가 녹슨 컨테이너에 바이오닉 안마를 그립니다. 그녀의 꼬리는 수도로 오염된 황혼에도 보이는 형광 페인트로 키릴 문자로 탱게르 하늘라는 단어를 쓰는 광섬유 케이블이 됩니다.
한편 유목민 가족은 새로운 계곡에서 깨어납니다. 부추 아래 서리가 삐걱거리지만 해는 그것을 녹일 것을 약속합니다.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제 항생제를 배달했던 드론이 음성 메시지와 함께 돌아옵니다. 아픈 가축대가 손실 없이 회복되고 있음을 확인합니다. 아버지는 미소를 짓고 증조할머니는 드론의 몸체를 쓰다듬으며 축복을 속삭입니다. 손녀는 유목민의 삶 이야기가 입소문을 타는 소셜 네트워크에 그 장면을 녹화합니다. 배경에서는 만가지가 너무 긴 다리로 일어서려고 애씁니다. 기술이 아무리 변하더라도 모든 것은 먼지와 빛 속에서 처음부터 시작되어 몽골의 진정한 승리는 자신의 속도로 계속 움직이는 것임을 세상에 상기시킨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옛날 이야기에 따르면 캐시미어는 한 무리의 양들이 은빛 이끼로 덮인 절벽 뒤에서 피난처를 찾았을 때 탄생했습니다. 그곳에서 폭풍우 속에서 가장 부드러운 털이 자라기로 결정했습니다. 팔 세기 후 그 장면은 바양 홍고르에서 반복됩니다. 공정무역 대리인이 표백하지 않은 자루를 싣고 밴으로 도착하여 십이 가구를 모아 새로운 인증은 제때 깎는 것을 금지하고 기온이 오를 때까지 염소 털의 삼분의 일을 남겨두도록 요구한다고 설명합니다. 남자들은 눈살을 찌푸립니다. 중국 시장은 서두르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이천십 년 팔백만 마리의 가축이 죽었던 주드 재앙을 기억합니다. 느린 양털은 안전한 양털입니다. 라고 그녀는 단언하고 다른 사람들은 모바일 사무실 역할을 하는 컨테이너 문에 붙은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정책에 서명합니다. 멀지 않은 곳에서 두 사촌은 생분해성 플라스틱 롤을 트럭에 싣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울란바토르의 높은 곳에 샐러드를 갈망하는 레스토랑에 공급할 체리, 토마토, 루꼴라, 실란트로를 재배하기 위해 오트곤텐게르 산비탈에 심을 휴대용 온실입니다. 트럭은 먼지 흔적을 남기며 떠나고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공원 관리인들은 트랩 카메라를 확인합니다. 두 마리의 새끼를 둔 눈표범 암컷이 촬영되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축하합니다. 칠백 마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암호화된 좌표를 수도로 보냅니다. 밀렵꾼들은 가죽 한 장에 천 달러를 제시합니다. 가축대를 잃은 목동에게 그 제안은 유혹적입니다. 새로운 보상받는 감시자 프로그램은 표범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사람들에게 매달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도덕적 계약과 현금으로 하는 보존입니다. 해질녘 우정의 길이라고 명명된 화물 열차가 러시아 국경을 향해 구불구불 나아갑니다. 베이징과 모스크바를 연결하며 유전자 변형 콩, 풍력 터빈, 크롬너트 등을 싣고 갑니다. 돌아올 때는 철광석, 시베리아 밀 프리미엄 보드카 등을 싣고 올 것입니다.
음악을 제공하는 대가로 무료로 여행하는 유목민 바이올리니스트가 식당차에 올라 스탈린 시대에 금지되었던 오페라의 아리아를 연주하는 동안 열차는 보기들을 재급유하기 위해 자민우드에 정차합니다. 객체에 있는 누구도 원래의 세로 가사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존경하는 침묵은 향수의 가닥을 드러냅니다. 카잔에서 온 두 관광객이 반복되는 구절이 무엇을 말하는지 묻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는 새벽을 향해 질주하다 돌아오지 않는 말에 대한 노래라고 설명합니다. 그것은 민족이 자신의 노래를 잊을 때 사라지는 자유의 은유입니다. 몽골 오페라의 부활은 십 년 전 먼지 쌓인 다락방에서 발견된 몇 안 되는 악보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날 울란바토르의 극장들은 매 공연마다 매진됩니다. 막이 오르면 팔 케이로 투영된 모래 언덕이 나타납니다. 가수들은 음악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비단대를 입습니다. 드론 카메라는 객석 위를 날아다니며 시드니에서 키토까지의 관객들이 실시간으로 댓글을 다는 앱에 전송합니다. 밀라노에서 교육을 받은 감독은 서양 비브라토와 호메이는 경쟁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는 끊임없이 흐르는 강이고 다른 하나는 그것을 천 개의 시냇물로 분해하는 바위입니다. 소프라노가 독수리를 흉내내는 기술자의 날카로운 휘파람 소리와 융합되는 높은 음을 내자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비평가들은 다음날 변이하는 전통과 문화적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세계 투어는 인쇄하기도 전에 매진될 것입니다. 지구 상공 수천 미터 위에서 몽골의 푸른색과 붉은색 깃발이 텐궁 우주정거장으로 향하는 캡슐을 장식합니다. 그 안에는 미세 중력에서 콜라겐을 생성하려고 시도하는 야크 발굽 세포라는 학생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엠이지 이십구의 전직 조종사였던 사령관은 알탄 헤세그의 구절을 낭송하고 가축대에게 푸른 초원을 기원하는 사십오 초짜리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스텝에서는 막대 사이에 팽팽하게 당겨진 흰 시트가 생방송 신호를 투영합니다. 우주비행사가 졸고흐 인사를 하자 아이들은 똥불 앞에서 응답하며 자신의 언어가 우주에서 떠다니는 것을 꿈조차 꾸지 못했던 부모를 바라봅니다. 지상에서는 세 대의 카마즈 트럭으로 구성된 이동병원이 도르노드의 외딴 교차로에 배치됩니다. 가압 텐트, 태양광 패널, 삼 차원 프린터가 전분 부목을 만듭니다. 그 지역 출신의 외과 의사는 말을 타고 온 육십칠 세 여성을 맞이합니다. 그는 그녀의 무릎이 골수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로 재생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녀는 과학보다는 국소 마취에 더 놀라워합니다. 작별 인사를 하면서 그녀는 의사에게 마른 호수 소금이 담긴 작은 주머니를 선물합니다. 악령으로부터 보호하는 부적입니다. 그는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몽골에서는 상호주의가 뼈가 근육을 지탱하는 것처럼 공동체를 굳건히 지탱합니다.